시작하자. 난 쌩쌩한데 다들 어때?
비 막아야지.
선배, 권총 좀 줘봐요.
어? 너 양아치야?
<laughs> 권총 맡겨놨잖아요, 제가 아까 전에.
<laughs> 뭘 맡겨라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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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니야, 줘.
아싸, 스킨이다. 아싸, 스킨이다.
비켜!
이거 어떻게 보죠, 이거?
<laughs> 그 마이 뭐더라? 무기관찰.
와인이에요?
마이걸?
어, 진짜다. 와우. 이거지.
와우.
와, 얘 막.
삼백만 원입니다.
네, <laughs> 뭐라고요?
끝나고 결제 부탁드려요.
네, 반품할게요. 어, 약간 기세가 있네요, 이 총에.
<laughs> 반품, 반품 안 됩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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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제가 만지지도 않는데 기세가 났어요.
사용감이 이미 있기 때문에.
저한테 사기치는 거죠?
에이, 아닌데?
네.
아니에요. 그거 배송 과정에 문제가 있었나 봅니다. 개고수란 말이지.
진짜 개고수 있는.
다 사이드 들어갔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무것도 못하겠는데.
들어갔네?
어라?
아무도 안 했는데? 내 오피! 다섯 번!
어? <laughs>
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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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이라도 먹어. 총이라도 먹어. 총이라도 먹어. 뭐 못
조준하고 쏘면
못 먹었는데?
먹었어!
<laughs>
끝.
눈앞에 있었는데 못 먹었어.
괜히 일 복잡하게 만들지 말자고.
느려.
아, 오페, 오페 다시 삼.
<laughs>
삼 돈 아껴놔요. 저 없을 때 사주세요. <laughs>
양심이.
저, 저 오페, 오페. 아니야, 이거, 한, 이거 자존심 싸움이라면서요!
<laughs> 양심이랑
제 자존심 좀 한 번만 살려줘요.
위치 조커.
<laughs> 내가 왜.
네? 자존심 한 번만 살려주세요. <laughs> 이기고, 이기고 싶어요.
아니, 힘들네. 아, 이게 선배의 무게인가?
선배의 무게.
쉽지 않네.
나이스!
오, 자존심!
자존심!